여러분, 저 지금 일본 왔는데 너무 실감이 안 나요. 두 시간 만에 왔고 너무 편하게 와가지고 실감이 하나도 안 납니다. 지하철 오니까 약간 느낌 나는 것 같은데요? 일본 말이 스스로 나네요. 일본 편의점. 진짜 이 계란 샌드위치가 맛돌인 거. 이 야키토리 빵이 진짜 맛있어요. 뭐 일본 오면 항상 마시는 맛 들어간 물. 일본 오면 물 대신 이걸 먹습니다. 이것도 물이에요. 근데 진짜 존맛탱. 이건 뭐 유명하니까. 그걸 타고 장훈이 어디 갔어요? <laughs> 이렇게 료칸 왔어요. 되게 고급스러워. 음.
셔틀 우리 내일.
이거 귀엽다. 됐어. 이렇게. 야. 미쳤어요, 진짜. 너무 좋은데? 맞아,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여섯 시 반 타임이어가지고. 이런 지금 너무 힘들어요. 비행기 타고 와서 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이거는 웰컴주인데 매실이랑 사케랑 섞은 거거든요. 되게 달고 맛있어. 아, 두 번째 플레이트. 사시미래요, 사시미. 얘는 완두콩 머시기 같아요. 아까 전에 이거 진짜 찐이에요. 이 랍스터 이거 이렇게 입에 넣잖아요? 그러면 진짜 없어져요. 없어짐.
It on the stone, then dip it on white rice wine and use salt and pepper from here. And now answer the stone will be cold after six or seven minutes.
Thank you.
So
여러분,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미쳤어요. 그냥 입에서 살살 녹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하. 지금 저밖에 없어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면 크진 않아요, 욕탕이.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서 저 혼자 있어요. 근데 욕탕이 작아서 사람이 많이 들어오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뭐 이 정도면 not bad? 음. 전 되게 큰 욕탕을 생-, 생각했는데 크지는 않아요. 이렇게 양갱이 있어요. 양갱을. 이거 뭐야? 아침에 일어났더니 지금 풍경이 이래요, 여러분. 여기 골프장이 나오네. 미쳤다. 지금 제 시선에서 보이는 view가 이래요. 와, 진짜 힐링이다. 미쳤다. 와, 미쳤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거를 입고. 점심은 이렇게 나와요. 스키야키인가 봐요. 이렇게 반찬 등등등. 귀여운 소세지. 음. 이타다키마스.